최애가 듣고 최애랑 듣는다. 전소연의 최애 플레이리스트. 안녕하세요. FLO의 최애 플레이리스트를 들고 온 여러분의 캡틴 소연입니다. 오늘 첫 시간은 부제가 있어요. 바로 윈디톡, 윈디리스트인데요. 저의 첫 미니 앨범 제목이 윈디잖아요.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윈디가 그냥 또 앨범 제목이 아니란 말이죠. 제가 만든 부캐 같은 거라 나름의 정체성이 있는 친구거든요. 윈디는 어떤 애인지 제가 소개도 해드리고 윈디 앨범에 담겨있는 곡들도 하나하나 재밌게 즐기면서 들으실 수 있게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트랙입니다. 타이틀곡 BEAMBEAM. 네, 이 곡은 저의 딱 24살에 하고 싶은 얘기 그리고 생각하는 이야기를 되게 쓴 곡이에요. 뭔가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. 나는 자극적이게 살고 싶다 또는 열정적으로 살고 싶다. 그래요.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치만 정말 마음대로 그렇게 사라지진 않더라고요. 요즘도 그렇고 24살의 소연이는. 그렇지만 나의 태양은 늘 삠삠하기 때문에 내가 그 열정 잃어선 안 된다라는 의미로 쓴 곡인 것 같고 무너지거나 잠깐 넘어지는 날이 있어도 이 노래를 제가 그럴 때 들었으면 좋겠어요. 제 태양은 늘 삠삠하니까 열정 식지 말라고, 넘어져도 너무 그렇지 말라고 얘기해주고 싶네요. 삠삠은 언제 어떤 날 떠올리게 됐는지. 이게 삠삠이라는 걸 언제 떠올리게 됐냐면 친구한테 제가 물어봤어요. 연예인 전소연은 사람들한테 어떤 이미지일까를 물어봤는데 이제 친구가 연예인 전소연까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보는 너는 주춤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뭔가 넘어질 것 같기도 딱 넘어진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 때도 그냥 계속 다시 일어나는 되게 노력하는 느낌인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래? 나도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 삶이 그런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진짜 눈물을 흘린 날이 있어도 내 태양은 뭔가 쨍쨍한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다가 네, 아, 그러면 태양이 나한테 빔을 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네, 쓰게 됐던 것 같아요. 이 곡의 첫 시작이 되어준 가사가 있다면 이거는 딱 verse부터 썼어요. 삠삠 그 훅부터 쓴 게 아니라 제 20대 가벼운 터치에도 열이 나는군 라는 말로 시작했는데 이게 제일 시작이 되어준 가사였던 것 같아요. 저의 20대를 가장 잘 표현해주는 단어? 정말 저는 요즘은 뭔가 누가 슬쩍 이렇게 치기만 해도 이렇게 불같아지거나 그런 화에 열이 나는 걸 수도 있고, 또는 어떤 거를 뭔가 시작했을 때 저는 그걸 대충 한다기보다는 조금만 뭘 하게 되면은 되게 막 열정적이게 하는 그런 20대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그 가사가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전소연의 삠삠 지금 같이 들어볼까요?
하얀 연기가 될 때까지. 그러니 오늘도 태양은 뱀뱀 빨간 불 삐용삐용 왼종일 뱀뱀 지구는 띠로리로.
최애 플레이리스트 3번 트랙으로 갈까요? 이 곡을 맛으로 설명하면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대중적인 맛이고요. 제목은 Quit입니다. 제가 대중적인 맛이라고 했잖아요. 그것처럼 되게 좀 쉽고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고요. 저는 이게 가사를 먼저 쓴 곡이에요. 유일하게. 이 노래는 윈디랑 연애를 한다면? 이라는 생각으로 썼던 것 같아요. 뭔가 윈디한테 하는 말, 윈디한테 그 사람이 헤어질 때 윈디한테 할 말에 대해 쓴 노래인데, 윈디라는 캐릭터, 또 윈디라고 제가 계속 포장하지만 소연이의 20대 어느 한 부분에 대해 한 부분은 그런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진짜 사랑이나 어떤 진지한 감정보다는 되게 설렘을 우선시하는 그런 소연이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 소연이한테 그 소연이를 만난다면 해주고 싶은 말을 쓴 것 같아요. 사랑이 달콤한 것만 그렇게 찾다 보면은 너의 사랑은 썩어버릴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네. 이 노래를 영화라고 생각한다면 어떤 장르의 영화일까? 저는 딱 그런 느낌. 하이틴 영화인데 되게 하이틴 드라마, 미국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제가 가십거를 되게 열심히 봤는데 되게 자극적인 거를 다들 찾는, 그리고 자극적이게 사는 그런 모습, 연애의 모습이나 또 삶의 모습을 봤던 것 같아서 좀 그런 하이틴 영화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이 노래 이런 분들에게 특히 추천한다. 저는 약간 사랑을 짧게 짧게 하시는 분한테 조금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설렘도 중요하지만 너 그렇게 하면 후회할 거야 라고 좀 말해주고 싶습니다. 그럼 들어볼까요? 전소연의 Quit.
그댈 두고 홀로 돌아오는 길 후련한 것 같아 너무 지쳤었나 봐요. 우린 이런 날이 절대 오지 않길 항상 내가 제일 바라고 했는데.
네 번째 트랙도 먼저 맛으로 설명드리자면 깊은 내면에서 끓어오르는 변태적인 맛이라고 제가 곡 속에 적어가지고 네, 의아한 분들이 계실 텐데 네, 설명드릴게요. 제목은 사이코입니다. 어떤 곡인지 이 곡은 정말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깊은 내면에서 끓어오르는 되게 변태적인 느낌이 있는 곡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이 곡을 딱 들었을 때 느낌이 약간 오묘한 맛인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. 이 곡은 제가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나는 과연 좋은 사람일까? 착한 사람일까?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착한 사람이고 싶고 이해심이 넓고 마음이 넓은 사람이고 싶은데 겉으로는 그런 척을 할 수 있는데 사실 내면까지 제가 아무 사람을 질투하지 않고 뭔가 그러긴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뭔가 내 안에는 사이코가 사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 노래를 쓰게 됐고요. 저는 보통 누군가 약간 이 곡에선 이별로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. 이별을 했을 때 되게 쿨한 척을 하는 그런 편인 것 같은데 사실 내 안에 사이코는 벌써 너의 차를 박아버렸어 라는 그런 장면. 그래서 그 검정색 어떤 친구의 새 차를 그러니까 애인이 타 있는 새 차를 제가 <laughs> 박아버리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<laughs> 했던 것 같아요. 네, 그렇고요. 소연이가 생각하는 소연이는 어떤 사람인가? 되게 그냥 평범한 사람인 것 같아요. 더 좋은 사람이고 싶은데 아직은 되게 평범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좋은 사람이란 뭘까요? 사실 좋은 사람의 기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이 사람한테는 좋을 수도 있지만 이 사람한테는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어요. 좋은 사람은 저의 목표인데 그냥 마음이 굉장히 넓은 사람, 그리고 남을 시기 질투하지 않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럼 지금 들어볼게요. 전소연의 사이코.
일부러 너의 검은색 차를 박아버릴 거야. 깜짝 놀라 내린 그녀 자리에 앉아버릴 거야. 이게 뭐 그래 뭐 그냥 즐기는 거야. 놀랄 거 없어. 플랜은 이제가 시작이니까. 만약 너 그러면.
네, 저 소연이 첫 번째 미니 앨범 윈디에는 이렇게 총 5곡의 노래가 담겨져 있으니까요. 여름 내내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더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BEAMBEAM도 그리고 넘버도 5곡 다 많이 들어주세요. 다음 시간에는 제가 직접 고른 찐 최애곡들로 FLO 한정한 윈디 플레이리스트를 남겨볼게요. 저의 취향을 정말 가득가득 담을 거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까지 아이들의 전소연이었습니다. 안녕!